로그 함수를 좀 구해볼 텐데, 만약에 아까 했던 지수함수 y는 2x승, 이게 지수함수죠, 그치? 이 역함수를 구하고 싶은 거야, 역함수. 이거 역함수를 구하면 역함수 정말 어떻게 구하지?
2분의
역함수 구하는 거 미분을 해요? x와 y 바꿔야죠, 그죠?
1,
x, y 바꾸면 x는 2의 y승 이렇게 생겼죠? Y로 정리하면 역함수란 말이야. Y는 로그 2의 x 이렇게 생겼어요. 알겠어? 그럼 결국에 요 지수함수랑 요 로그함수 이렇게 생겼어요. 로그함수랑 서로 역함수 관계예요. y는 x 대칭이겠지? 봅시다. 아까 2의 x 그래프 뭐 이렇게 생겼잖아? Y는 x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졌다고 치고, 그럼 이거를 뭐 y는 x에 대해 대칭하면 뭐 이렇게 생겼겠죠, 그치? 요 빨간 선이 로그 2의 x 그래프예요. 이렇게 생긴 그래프다. 이해가니? 그리고 보면 알겠지만 이건 증가하니 감소하니? 증가하잖아. 올라가죠. 증가해요. 증가하고 그 다음에 y, x에다 1 넣으면 얼마니?
0.
0이죠, 그치? 여기는 1,0을 지나요. 얘가 0,1 지났었으니까 y는 x 대칭하면 이렇게 지나게 될 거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정의역이 어떻게 될까? 정의역. 정의역.
0, 0에서 0.
그치? 진수의 조건에서 x가 양수여야 되잖아. 그죠? 정의역이 x는 양수가 돼요. 뭐 치역은 당연히 실수 전체 다 되고요. 이해가지? 일단 이렇게 생겼고, 그리고 만약에 y는 2분의 1의 x, 아까 지수함수인데 감소하는 모양, 이 모양이지, 그치? 이거의 역함수는 그러면 y는 로그 2분의 1의 x가 될 거라고 예측 가능하죠? 그럼 아까랑 똑같이 하면 돼요. 아까 y는 x 그래프는 2분의 1 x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어. 지수함수, 그치? 감소할 때. 여기 y는 x에 대칭을 하면 이게 된다는 거 아니냐. 그러면 여기를 지나고 이렇게 생겼겠지, 그치? 로그 2분의 1의 x 그래프가 된다. 알겠어요? 그럼 잘 보세요. 2분의 1이란 건 2의 마이너스 1승이지, 그치? 마이너스 밖으로 나오니까 마이너스 로그 2의 x 그래프가 될 거 아니야. 뭔 말인지 알겠어요? 결국에 이거를 x축 대칭하면 그냥 이게 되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어? 요 빨간 그래프 두 개는 서로 x축 대칭이다. 그 다음에 얘 당연히 1,0 지나고요. 1,0 지나고 뭐 정의역이 어떻게 돼?
정의역. 얘랑 똑같겠죠? X가 양수다. 뭐 이렇게 생겼을 거고, 그 다음 감소하는 그래프가 되겠지, 그치? 감소다. 뭐 여기까지 어려운 거 없죠? 이렇게 생겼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뭐 요 그래프를 아까 그린 건데, 이번에는 y는 로그 2의 마이너스 x, 요 그래프를 그려보려고 그래. 이거 정의역이 어떻게 되니?
양수.
음수.
음수죠, 음수. x는 음수.
네.
여기가 진수인데 마이너스 x가 양수니까 x가 음수란 말이야, 그치? 그럼 요 그래프를 그리면 원래 이 그래프에다가 얘는 x 대신 마이너스 x 넣었으니까 y축 대칭한 거예요, y축 대칭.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1 되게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된다. 이해가죠? 이거 뭐 엄청나게들 많이 틀리는 문제인데, 좋아, 이 문제를 맞히면 내가 1,000원을 주죠. 로그 2에 이거 각자 노트에다 좀 그려봐요. 다 그린 사람 정답으로 해주세요. 맞춘 사람에게 선생님이 1,000원을 줄게요. 로그 2의 x제곱. 요 그래프 한번 그려보세요.
선생님,
기회는 다 한 번씩밖에 없어요.
로그의 정의가 뭐예요?
그거 나중에 알려줄게.
로그 parabola 자체를 로그였어요.
X 안 배웠어요?
까먹었어요.
이따가 다시 알려줄게요. 딱 1,000원짜리 한 장이네. 그린 사람 얘기해.
그려.
그렸어요? 어딨어요?
여기.
아, 아쉬워요. 보통 그렇게 그려서 많이 틀려요. 이제 그렸어?
아니, 잠시만요. 그럼 대충 개형만 그리면 돼요?
그럼요.
그럼 그냥 그냥 그렸어요.
그렸어요? 정답? 아, 아쉬워요. 틀렸어요.
그렸어요.
그렸어요? 여기 몇인데?
네. 야.
좋아요. 많은 걸로 해줄게요. 잘했어요. 거기 안 닿아요. 잘했어요.
이거를.
뭐야, 너 로그 이따가 다시 알려줄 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얘가 어떻게 생겼냐면 이게 2가 나오는 것까지는 다들 생각해요. 로그 2의 x 이러면 틀려요. 왜 틀리냐면 요 안에는 얘는 x가 마이너스 1이어도 되지, 그치? 마이너스 1 되잖아. 근데 얘는 안 되죠, 그쵸?
네.
음수면 안 되잖아. 그래서 이게 나갈 때는 이렇게 절대값이 들어있어야 된단 말이야. 뭔 말인지 알겠어?
네.
그럼 요 그래프는 또 쉽지 않아요. 여기다 1 넣으면 0 되고 1,0 지나고 요렇게 생겼는데 뭐 얘보다 뭐 두 배만큼 높은 거겠지. 알겠어? 여기보다 조금 더 높게 이렇게 그려주면 돼, 그치? 이게 다가 아니라 이쪽에 마이너스 1 되도록 하고 이렇게 쌍으로 이렇게 존재하는 그래프가 된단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니? 아까 예지가 그린 거는 이거예요. 로그 2의 x 전체의 절대값 이렇게 된 거. 요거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고 여기 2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전체의 절대값 있으니까 얘가 음수일 때는 이렇게 꺾어 올리면 되겠죠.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된다. 알겠죠? 같이 좀 필기 좀 해봐.